자, 그러면 우리 그웬풀 리뷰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자, 그웬풀 신규 저거 유니폼 샀으니까 신규 유니폼 한번 봅시다. 그웬풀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얼굴을 바뀌어가지고, 아, 여기 있구나. 얼굴 벌게가지고, 씨. 1번 팀으로 가자. 어차피 얘는 리더 스킬이 별로라 가지고 모든 속도 6% 혼자 가는 걸로. 스토리는 10-8. 일단 한번 가볼게요. 술 먹은 것 같은데? 그웬풀? 근데 좋아진 거는 보니까 딱히 데미지가 막 그렇게 좋아진 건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 피회복이 말도 안 되게 좋아졌잖아요. 피회복이. 공격 속도 6% 꽤 빠른데? 6%? 빠른데? 아, 이거 타임라인 배틀에 써봐야겠다. 진짜. 이거 쌍회복에 무적 있으면 얘 진짜 완전 개좀비인데? 삼성기 딜이 줄었다고요? 탐나에서 한번 써먹어봐야겠다, 좀 이따가. 어차피 근데 얘를 갖다가 뭐 스토리에서 돌릴 일은 별로 없을 거고, 탐나에서 한번 써먹어 봅시다. 대전 타임라인 배틀. 이거 얘를 그웬풀을 넣어야지 여기다가. 아, 누구 빼고 넣지? 도르마무 빼고 넣어야 되나? 안돼, 도르마무는 안돼. 안돼, 도르마무는 안돼. 오케이. 이 정도면 쌀만하지. 아, 너 근데 너무 물몸이라 가지고 녹아버리는 거 아니야 또?
와, 회복 봐, 회복 봐. 회복 보세요, 여러분. <laughs> 어허, 괜찮은데? 쳐 맞으면서도 회복이 되니까. 회복 봐. <laughs> 야, 울버린은 근데 이거보다 더 회복이 더 잘 된다는 거 아니야. 야, 타임 프리징 걸려도 회복이 되네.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아, 죽겠다, 죽겠다. 아씨. 닥스한테는 안 되나, 그래도? 아, 그래도 좀 쓸만한데? 진짜로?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재밌네? 아, 내가 특장이 회복에 회복에 무적 뜨면은 진짜 얘 무조건 줘야겠다. 오케이, 좋았어. 내가 그동안 디스트로이어를 피해 다녔거든. 닥스부터 잡자. 아, 닥스 피해 반사 때문에. 나이스. 닥스 잡았으면 내가 혼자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튀자. 일단 튀자. 빨리 다 회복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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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빨리 회복해. 피해 회복이 6000이야. 6000, 6100, 6, 6011. 피해 회복 보세요. <laughs> 그웬풀. 와, 피 벌써 만땅이야. 피 6000씩 차. <laughs> 진짜 대박이다, 이거. 야, 진짜 대박이다. 오늘 월보 콜버스죠? 콜버스 한번 잡으라겠다. 도전 월드보스 콜버스 그웬풀. 그웬풀의 팀 효과를 한번 볼게요. 그웬풀의 팀 효과. 그래. 이렇게 가서 얘는 20% 그 여자애들 있다. 오케이. 자, 시청자 58명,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웬풀이 피가 뭐 거의 그냥 만땅으로 깨겠는데? 데미지도 꽤 세고. 싫어요 누르지 마시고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잠깐만, 이거 그냥 가만히 있어보자 한번. 진짜로. 근데 아까 6000 찼는데 왜 지금은 1900 차지? 이게 무슨 효과랑 그게 좀 틀린가 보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죽으려나? 위험하나? 아, 한번 써야겠다. 체력에 비례하려나? 타임라인 배틀이랑 피통이 달라지나요, 내가? 모르겠네. 원래 이게 정상인가? 월버여서 그렇다고요? 아, 타임라인에서는 원래 피통이 20% 커져요? 아, 최고의 특장을 맞춰주고 싶다, 진짜. 욕심났어. 너에게 최고의 특장을 맞춰주고 싶다. 갱프리. 이 또라이 같은 여자아이. 아, 방무의 회복이네. 쌍회복이 아니고. 아, 방무의 회복이구나. 아, 이게 또 꽤 괜찮긴 한데. 방무의 회복에, 아, 무적이라서. 아씨. 방무의 회복률 저거 좀 아깝지 않아요, 근데? 아까비. 회복률 71에 화염 저항력, 회복률. 해모 없죠, 그웬풀은.
해무가 아니고 방무. 쌍회복 여기 있네. 아, 근데 쌍회복의 마지막 게 좀 쓰레기라 가지고. 안녕하세요.
아, 도둑자 있어요?
네네.
얼마씩이지?
토접닭 지금 14,000원이에요.
아니, 많이 올랐다.
지금 15,000원에 제가 그저께까지 팔다가 가격 조금 떨어져가지고 14,000원으로 내렸어요. 우리 처음에 갖고 왔을 때 9,900원에 팔았잖아요, 옛날에.
아, 뭐, 저기, 기존에 팔던 데 다 한 2,000원? 11,000원, 12,000원 이래 팔았는데.
네?
저쪽에 내가 하던 데는, 하는데, 보통 14,000원이야, 그렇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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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해요, 사장님.
아니, 전에 내가 저쪽에 사갔는데, 내가 12,000원 사서 뭐 그랬거든요.
네. 네.
이건 적다, 이거.
이게 작다고요?
진짜.
이게 절대 작은 게 아닌데.
아니, 내가 그래서 뭐 한두 번 다 사봤는 게 아닌데.
어디서 사시는데?
아니, 어디 있다고 얘기 안 돼.
네.
근데 그거 얘기하면 그거 뭐 이상해.
여기 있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아하. 회복률 남겨놔야지. 아, 진짜 최고의 특장을 한번 만들어주고 싶은 진짜 욕심이 생기는데. 회복률에 대갑기가 떴네? 회복 75에 대갑기라니. 사실 이것도 괜찮긴 해요. 방무의 대갑기라서. 아, 방무의 회복이라서. 생명력, 방무, 스킬 쿨 타임. 스킬 쿨 타임 이게 왜 있는 거야? 치명타율 올릴까? 아니, 방무.
아, 그웬풀 좋아. 생명력을 나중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소가 분월. 생명력을 나중에 올려주면은 우루로 생명도 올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해볼 만한 컨텐츠가 얼베 스피드가 오늘 없죠. 여성 운석전. 자, 여성 운석전에서 여러분 그웬풀 한번 써보죠. 그웬풀 리더로 쓰면 안되고 그웬풀 빼고, 자, 쉬헐크 리더에다가 그웬풀 가고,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이렇게 샤론으로 가가지고 그웬풀 한번 깨볼게요. 얼라이언스 배틀. 일반 얼베입니다, 여러분. 일반 얼베. 그리고 저는 그웬풀 그리고 2tier예요. 깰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방금 보셨어요? 선물 상자 그냥 없어지는 거? 선물 상자 어디로 없어졌어. 데미지가 슬슬 안 나오기 시작하긴 한데 삼성기 delay가 짧아졌다고요? 그걸에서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데미지가 근데 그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데미지가 세야 돼. 생존력도 중요하긴 한데 데미지가 세야 돼. 이거 문나로 그래서 좀 쉽지 않은 게, 일반 얼베는 가능할 것 같아요, 확실히. 1tier로도 되겠는데요. 근데 이거 2tier 없, 2tier 말고 유니폼 있으면은 여러분 1tier로도 가능할 것 같지 않아요? 스피드전에서 스피드전 못 깨시는 분들은 그웬풀 키우세요. 그웬풀. 래쉬 좋냐고요? 래쉬는 안 좋아요. 래쉬 키우지 마세요. 아, 일반 얼베 원래 가능했어요? 1tier도요? 1tier로는 힘들 것 같은데. 네, 아이언 하트는 좋습니다. 되게 쉽게 깬다. 쉽게 깼다. 쉽게 깼어. 유니폼 효과를 일단 한번 보죠. 한 번도 안 봤네. 그러고 보니까 유니폼 룸에 들어가서 그냥 가면 벗은 거네. 그냥 딴 거 다 그대로고 가면 벗은 거네. 딱 그냥. 에? 이뻐. 안녕하세요, 켄조입니다. 이뻐. 얼굴이 이뻐. 몸매가 이뻐. 모든 공격력 상승 10%씩 되고요. 유니폼 강화하려면은 뭐야, 퍼니셔 씨 마블 데어데블 있어야 돼? 나 있는데 퍼니셔. 근데 이건 없지. 어이가 없네. 또 사야 돼? 스킬은 기절 3초가, 기절 3초가 생겼구나. 육성에. 원래 기절 3초 없었죠.
그렇구만. 유니폼 착용 효과가 근데 왜 이거밖에 안 나와? 모험일 뿐이지 스킬의 효과 강화라고밖에 안 나오죠? 지금 보면은 패시브 스킬이 원래 스킬에서 이게 이거구나. 모험일 뿐이지 이게 스킬 강화. 이게 원래 최대 생명력이 이게 1% 회복이라고. 근데 5% 회복으로 지금 늘었어요. 엄청납니다. 1% 5% 차이는 엄청나죠. 생명력이 지금 얼마지? 생명력이 1, 10, 100, 1000, 만, 2만, 20,390인데 우루작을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자, 그웬풀 일단 오늘 육성 리뷰, 아, 육성이래. 유니폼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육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